그대와 마주한 커피. 지향 오순옥. 사랑의 커피 향기 은은히 퍼질 때 모락모락 피어나는 그대의 온기. 김 속에는 사람 향기가 은은히 퍼지고 다정함의 차가운 온기는 온데간데 없고 따끈따끈한 커피는 모닥불 연기 같아라. 커피는 가슴을 타고 호수가 되고 이야기꽃은 아랫목 구들장처럼 훈훈하다. 차 자리는 어느새 향기로 변해 사랑이 뚝뚝 떨어집니다. 그리운 사람아. 지향 오순옥. 그리운 사람은 언제나 그림자처럼 가슴 속에 살아있다. 눈물겹게 그리워지고 사무치게 보고 싶어지면 눈으로 가슴으로 그려보고 멈추지 않는 기다림, 그대를 향한 날갯짓에 띄워 보내는 마음의 편지. 그리운 아버지. 지향 오순옥. 그대가 떠난 빈자리는 온기조차 식어 쓸쓸하고 외로운 공간. 이토록 보고 싶어 목 놓아 불러보아도 답 없는 메아리만 낙엽 사이로 힘없이 떨어집니다. 푸른 가을 하늘 아래 시리도록 공허한 내 마음을 전할 길 없어 그리움만 더 커져만 가기에 오늘도 흐린 하늘만 바라봅니다. 내 소중한 사람 당신, 사랑하던 아버지, 오늘은 당신이 참 많이 보고 싶은 그런 날입니다. 그리움만 쌓이네. 지향 오순옥. 파도 소리 일렁이는 바닷가에서 그 옛날 추억을 떠올려 본다. 아득한 옛날은 하얀 파도가 되어 일렁이고 그런 그대가 그리워 시도 때도 없이 거센 파도로 일렁이며 아린 가슴을 쓸어내린다. 사랑하는 그대여, 그대는 어디 있을까? 멍울져 가는 바다는 부서지는 파도 위로 그리운 여운만 남긴다.
그리움의 눈물. 지향 오순옥. 가슴 한편에 당신 춥지는 않은지요. 첫눈이 내리니 당신 모습이 더 그립고 그려집니다. 겨울비가 후두득 떨어지니 걱정이 앞서 창밖 젖어가는 앙상한 나무를 봅니다. 인생은 아무것도 아닌데 아득바득 살다 가신 당신, 오늘따라 사무치게 빗줄기에 눈물을 훔칩니다. 이제 저 먼 곳 달과 별 해님과 구름 속에 다정하게 아픔도 잊고 살고 계시겠지요. 늘 가슴 속에 사무치는 아버지, 그대 그리운 사랑 담고 오늘도 별님과 속삭이며 잠을 청합니다. 당신이 보고 싶습니다. 지향 오순옥. 몰랐습니다. 그땐 몰랐습니다. 당신이 있던 자리가 얼마나 따뜻한 자리였음을 당신이 떠나고서야 알았습니다. 갈바람에 뒹구는 낙엽, 가슴 한편 휩쓸고 가는 스산한 바람, 돌이킬 수 없는 못다 한 사랑 앞에 타는 그리움으로 뜨거운 눈물이 쏟아집니다. 보고 싶어도 목 놓아 불러봐도 대답 없는 당신, 가슴에 남아있는 말 한마디를 눈물에 띄워 하늘 저편에 보내보렵니다. 당신은 나의 아버지, 당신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우리 모두 희망입니다. 오순옥 올림.